스마트홈. 당신 손안의 스마트홈. 누구에게 명령하여 간편하게 제어해보세요. 먼저 누구 스마트홈 서비스 이용을 위해서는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SKT 스마트홈 앱을 다운받은 후 누구 앱 메뉴 스마트홈에서 SKT 스마트홈 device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좌상단을 클릭하여 device에 등록할 서비스를 선택. 이동된 SKT 스마트홈 앱에서 TID 계정 또는 스마트홈 계정으로 로그인해주세요. 이제 스마트홈 기기를 등록해볼 차례입니다. 스마트홈 앱 메인 화면 새 기기 추가 아파트 등록 버튼을 터치. 연결을 원하는 스마트홈 기기를 찾아 터치한 뒤 가정 내 와이파이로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안내에 따라 기기 pairing 모드를 동작시킨 후 다음과 같이 와이파이 네트워크 목록에서 기기 와이파이를 찾아 연결. 다시 스마트홈 앱으로 돌아와 등록할 기기를 선택. 통신 램프의 반짝임이 멈추고 상시 점등 상태가 되면 확인을 눌러 기기 등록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기기 등록이 완료되었네요. 이제 음성으로 스마트홈 기기를 제어하려면 등록한 기기를 누구 앱에 연동해야겠죠? 누구 앱 스마트홈 메뉴 하단을 클릭하여 다음과 같이 신규 device 등록을 진행해주세요. device의 별칭까지 지어주면 끝! 이제 누구에게 명령해볼까요? 아리아, 커피포트 스마트 플러그 켜줘.
커피포트 스마트 플러그를 켰어요.
아리아, 커피포트 스마트 플러그 꺼줘.
커피포트 스마트 플러그를 껐어요.
말 한마디로 가능해진 스마트홈. 누구 스마트홈 서비스로 일상의 편리함을 느껴보세요.